자, 이제 원래 신림에서 계속 살다가 이제 건대로 이사를 왔거든요. 이사를 오면서 이번에 이렇게 방을 새로 꾸미면서 어떤 디자인으로 설계를 했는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설계를 하면서 참고한 어떤 디자인적인 컨셉이 있는데, 텐시카이와이라는 그런 일본의 패션이 있어요. 그 패션을 참고해서 설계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제 텐시카이와이라는 게 뭔지 잠깐만 소개를 하고선 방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다음 영상에서지만 패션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저한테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어요. 왜 요즘에는 패션이나 뷰티 관련 컨텐츠를 안 다루냐, 그런 요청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기획을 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그 텐시카이와이라는 거는 그 2022년경부터 널리 퍼진 패션 장르 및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카이와이 커뮤니티다. 특징으로는 천사나 아기와 같은 무구함이나 무성감. 여기서 무성감은 좀 약간 좀 게으른 그 정도로 번역이 되는 것 같아요. 젊음, 덧없음을 강조하기 위해 흰색이나 하늘색을 메인 컬러로 두었다. Y3K라고 불리는 사이버펑크 요소도 추가된 점도 특징. 어쨌든 제가 이런 천사계 패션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천사계 패션에서 굉장히 그 영감을 받아서 새로 이사한 집도 천사계 느낌으로. 자, 그러면 실제로 방 내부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천사계 고유의 사이버펑크 느낌을 내고 싶었기 때문에 하늘색 LED와 핑크색 LED를 책상 뒤 간접 조명으로 배치하여 사이버펑크 고유의 느낌을 내고자 했어요. 특히 천사계라고 하는 것은 깨끗하고 순수하며 투명감 있는 느낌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LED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베이스로 가구를 배치하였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책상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쨍한 화이트 톤이면 빛반사 때문에 눈이 좀 아플 것 같아서 편안한 나뭇결 패턴이 들어간 유사 화이트 톤 책상으로 채택했습니다. 지금 앞쪽이 메인 책상이고 오른쪽이 서브 책상인데, 오른손잡이신 분들은 서브 책상을 오른쪽에 배치하는 게 동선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메인 책상에 대한 소개인데, 메인으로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꼭 필요한 제품들만 남겨두고 싶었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모니터, 그리고 이건 태블릿이거든요. 제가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태블릿이 있긴 한데 사실 저는 태블릿보다는 마우스로 그림을 그리는 경우가 많아서 잘 사용하진 않네요. 그리고 허전할까봐 승리의 여신 니케의 조각상을 놓아두었습니다. 니케의 조각상은 개인적으로 손에 꼽을 만큼 좋아하는 예술품이기 때문에 배치하였긴 했습니다만, 가급적으로 인테리어 소품을 최소화하고 나의 생활 패턴에 맞는 물건들 자체만으로 공간을 꾸미는 것이 공간 설계의 기본이기 때문에 거의 유일한 소품입니다.
이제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독거미 75를 사용 중이에요. 기계식 키보드는 안 좋아하는데 그냥 예뻐서 산 거고요. 화이트와 스카이 블루 조합으로 색감이 매우 이쁩니다. 노브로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서 편리한 부분도 있습니다. tenkey 많이 쓰이는데 tenkeyless 선택한 이유도 그냥 예뻐서 샀어요. 마우스 같은 경우는 고집이 좀 있어서 늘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태블릿보다는 마우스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가격은 저렴해도 최소한의 성능이 보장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모니터는 32인치 제품으로 sRGB 100%만 만족하면 아무 제품이나 사용하는데요. 소개해드릴 것은 모니터 arm인데 모니터 arm을 처음 사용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만족 중이에요. 모니터 아래 공간이 깔끔해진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서브 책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브 책상이지만 사실상 메인에서는 놓지 못했던 것들이 다양하게 배치되고 있기에 소개의 관점에서는 여기가 메인이 되겠네요. 서브 책상의 벽면에는 타공판을 설치하였는데 타공판을 설치한 이유는 사실 실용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가벽을 만들므로써 폐쇄감 자체를 연출하고 싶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바퀴벌레 같은 습성이 있어서 폐쇄된 공간을 좋아하는데 타공판의 벽면이 그 폐쇄감을 온전히 제공하면서도 사이버펑크 특유의 느낌을 잘 전달해 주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쪽 벽면부터 볼게요. 이쪽 벽면은 사이버펑크라는 컨셉에 부합하도록 설계된 공간으로 이번 소개의 핵심이 될 공간입니다. 잘 보시면 여기 멀티탭이 있습니다. 보통 이 멀티탭이라는 존재는 가려져야 할 존재, 눈에 보여서는 안 될 존재, 구석에 있어야 할 존재로 인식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다소 지저분한 측면이 있습니다. 수많은 전선들이 오가며 그 존재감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대부분 멀티탭이 눈에 안 보이도록 바닥에 배치하거나 책상 하단에 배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는 그 생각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왜 멀티탭을 사용하기 위해 바닥으로 기어 들어가야 합니까? 지금까지 삼성을 포함한 모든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스마트폰 전면부에 존재하는 전면 카메라를 가려야 할 존재라고 생각해왔습니다. 눈에 띄면 거스리는 존재, 눈에 보여서는 안 될 존재, 이 바퀴벌레 같은 전면 카메라를 가리기 위해 안간힘을 써왔습니다. 그러나 2022년 애플은 생각의 전환을 보여줍니다. 전면 카메라를 이용하여 다이나믹 아일랜드라는 디자인을 발표하였습니다. 더 이상 전면 카메라는 가려야 할 존재가 아닌 보여져야 할 존재라는 것을 저는 이것이 디자인계의 교과서라고 생각됩니다. 디자인이라는 것은 어떻게 숨겨야 하냐가 아닌 어떻게 보여줘야 하냐를 고민해야 합니다. 저는 애플에게서 큰 감명을 받았고 나는 이 멀티탭이라는 존재 또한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멀티탭을 책상 정중앙에 배치함으로써 사이버펑크 디자인을 완성하고자 했습니다. 전자제품의 심장부 역할을 하는 멀티탭은 이 공간의 다이나믹 아일랜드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쪽 벽면은 전기를 사용하는 전자제품을 위한 공간입니다. 공유기부터 시작해서 노트북이 있습니다. 저는 데스크탑을 사용하지 않고 노트북을 clamshell 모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는 C타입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 충전이 필요할 때 사용하고 충전이 끝나면 벽면에 자석으로 부착되도록 설계했습니다. C타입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므로 라이트닝 젠더와 마이크로 B 젠더도 부착해 두었습니다. 미니 B 젠더도 있는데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이 미니 B 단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전자담배 용품을 수납하는 보관함으로 코일이나 액상 등등을 넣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최상단에는 전자담배랑 캔고에서 발매한 초소형 카메라인데 Y2K 감성으로 촬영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선물 받은 무선 이어폰인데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전자제품은 레노버. 호호호. 아, 그리고 캐논 카메라도 있어요. 제 건 아니고 여동생 거인데 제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 제가 책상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고 대부분의 시간을 책상에서만 보내기 때문에 가급적 이 책상에서 거의 모든 걸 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이쪽 벽면은 실용성을 위해서 설계한 벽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커튼인데 왜 책상에 커튼이 있을까요? 네, 커튼을 치우면 바로 거울이 나옵니다. 이것의 용도는 화장대입니다. 위에 LED를 설치해서 외출 준비를 할 수 있는 화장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명을 헤일로라고 하고 레이스 달린 커튼을 옷이라고 하면 천사 같지 않습니까? 화장대에서 밝혀줄 조명은 필수이기 때문에 그 조명과 거울을 사용하여 천사를 이미지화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얼굴이 비치는 게 보기 싫어서 커튼으로 가려두기 위함이고요. 놀라운 점은 여기에 불필요한 소품은 일절 없으며 전부 다 실용적인 무언가를 활용하여 천사를 이미지화했다는 점입니다. 이게 제가 말한 불필요한 소품은 최소화하고 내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들만으로 인테리어를 구성하라라는 디자인 철학인데요. 멀티탭도 그렇고 천사 화장대도 그렇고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들만으로 이 공간을 예쁘게 구성해버리는 설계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화장품 보관함인데 뭐 딱히 소개할 건 없고 밑에는 브러쉬 같은 거 보관하고 있어요. 아, 여기 서랍에는 상비약 같은 거 넣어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구석에는 돈키에서 산 시나모롤 카드 홀더, 외출할 때 많이 하고 다닙니다. 제가 등받이 의자를 좀 싫어하는 것 같아서 스틸 의자 놓았고요. 약간 사무적인 느낌이라 프릴 달린 방석을 올려놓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 프릴 방석 놓으니까 굉장히 완성되는 것 같아요. 이 공간에 완성이 되는 느낌?
책상 옆에는 옷장이 있어요. 옷장은 오픈형 옷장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옷이 눈에 띄면 진짜 어수선하거든요. 그래서 폐쇄형 옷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옷장 위에는 중국몽 샤오미 드라이기와 일본제 사로니아 고데기가 있습니다. 성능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암막 커튼을 배치했는데 폐쇄감을 주기 위해서고요. 폐쇄감이 연속되도록 전부 벽면이 연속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커튼을 단 용도가 하나 더 있는데 전신 거울이랑 오타쿠 용품들을 가리기 위함도 있습니다. 여기 그 저주받은 인형 언제 봉인이 풀릴지 모릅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방을 소개해봤는데 이게 이사를 몇 번 다니다 보니까 짐이 많은 게 너무 곤란하더라고. 뭐 방 정리를 할 때도 너무 짐이 많은 게 싫어가지고 이사 오면서 많이 좀 버렸어요. 네. 그래서 약간 좀 미니멀리스트로 좀 살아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는. <laughs> 여기 약간 오타쿠 공간을 제외하고는 이제 뭐 있는 짐이라고는 이 책상 영역하고 이 옷장이 사실 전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 이 책상에서 모든 거를 하고자 설계를 한 거거든요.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히 새로 이사한 곳의 이제 방 소개와 책상 소개, 그리고 이런 컨셉들은 천사계에서 감명받아서 라는 거. 자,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뭐 다음 영상에서는 약간 이런 천사계 중심으로 그런 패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